안녕하세요. 더블유티비 원주시정방송입니다. 원주시가 지난달 삼십일일 브리핑 자리에서 부론 국가산업단지 후보지 지정과 학성동 도시재생 뉴딜 공모사업 선정 등 시의 주요 현안 사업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원주 부론산업단지가 지역의 특화산업 육성과 균형 발전을 위해 추진하는 문재인 정부 공약사업 국가산업단지 후보지에 선정됐습니다. 국토교통부는 현장 실사 평가 결과를 바탕으로 공약 대상지 열 개 중 일곱 개 국가산업단지 후보지를 선정했으며 원주시는 이중 의료기기 업종을 주 분야로 하는 국가산업단지 후보지에 선정됐습니다. 이에 원주 부론 국가산업단지는 혁신도시와 기업도시, 연세대학교 등과 연계하는 첨단 의료기기 산업 중심의 디지털 헬스케어 특화 산업단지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부론 국가산업단지 위치는 부론면 흥호리, 노림리 일원이며 향후 세부 사업계획 수립 과정에서 조정될 수 있지만 원주시에서 제안한 규모는 약 백, 백만 제곱평방미터 규모로 사업비 천육백억 원이 투입되고 엘에이치가 사업 시행자로 참여하여 추진될 예정입니다.
디지털 헬스케어 사업은 사 차 산업혁명 생태계 조성을 위해 강원도가 준비하는 국가 핵심 전략 산업으로 원주시는 부론 국가산업단지를 디지털 헬스케어 조성 사업의 전진기지로 활용하여 기업 유치와 교육, 창업과 투자 등을 더욱 활성화할 계획입니다.
먼저 우리는 세계적 수준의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 있습니다. 앞서 개최한.
국가산업단지는 정부의 전략적 산업을 육성하기 위한 산업단지이기에 정부에서 행정과 재정 지원을 하게 되며, 되며 진입도로 등 기반시설뿐만이 아니라 해당 산업 소관부처에서 알앤디 자금, 거점시설 설치 등 많은 혜택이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한편 원주시가 국토교통부의 도시재생 뉴딜 공모 사업에 학성동 희매촌이 최종 선정되며 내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사 년간 학성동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원주시는 학성동 희매촌 일대가 사람들의 왕래가 잦은 공간으로 재탄생할 수 있도록 역전시장을 비롯한 골목 상권을 활성화하고 빈집과 유휴 공간을 활용하여 문화예술공간, 그린공원과 주차장 등을 조성하는 등 정주 여건을 개선할 계획입니다.
매년 구월 일일은 원주 시민의 날이죠. 올해로 이십이 회를 맞이한 원주 시민의 날을 기념하며 삼십오만 원주 시민축제의 장 경축 행사가 따뚜 공연장 특설 무대에서 열렸습니다. 고은영 기자입니다.
원주 시민의 날인 구월 일일을 하루 앞둔 팔월의 마지막 날. 따뚜 공연장에 아름다운 목소리가 울려 퍼지자 시민들은 힘찬 박수로 화답합니다. 올해로 이십이 회째를 맞이하는 시민의 날, 흥겨운 축제가 마련됐습니다. 원주 아라리의 응원 퍼포먼스와 정수라, 박완규 등 대중가수들의 공연, 그리고 원주의 발전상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원주의 어제와 오늘 사진전 등으로 다채롭게 꾸며졌습니다.
아, 감회가 새롭죠. 옛날 생각이 많이 나죠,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실제로 겪어본 것도 있고, 여기에 제가. 새마을 같은 거는 제가 어렸을 때 어머니 따라서 도와준 것도 기억이 나요.
홍보대사인 탤런트 전원주 씨와 방송인 김혜영 씨도 시민들과 함께 이 자리를 축하했습니다.
나날이 나날이 발전하는 원주에 대해서 감사 말씀드리고 여러분이 많이 응원을 해주셔야지만이 원주가 더 발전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 같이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같은 시간 갖게 되니까 우리 많은 거 즐기고 즐겁게 사시고 원주시의 무궁한 발전을 빌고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이날 시민들에게 가장 많은 박수와 환호를 받은 무대는 원주 시민대상 시상식입니다. 사회봉사와 이웃을 위해 헌신한 두 명의 시민이 본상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새마을 운동을 적극적으로 추진한 김근열 씨와 자율방범활동과 불우이웃 돕기를 실천한 김명춘 씨가 각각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삼십오만 원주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렇게 영광스러운 상을 받게 돼서 어, 너무 기쁘고 또 어, 제가 인복이 많아서 정말 저를 주위에서 도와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어, 그 덕분에 이런 큰 상을 받게 된 것 같고요.
지금까지 이제 봉사를 해왔듯이 앞으로도 이제 열심히 원주시 소외된 이웃을 더 좀 보살피고 이 봉사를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한편 원주 시민의 날은 원주군이 시로 승격된 천구백오십오 년 구월 일일을 기념하기 위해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제정되었습니다. 원주를 사랑하는 시민들이 한자리에 모여 축하하고 기뻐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더블유티비 고은영입니다.
시원하게 트인 야외 무대에서 즐기는 오케스트라 공연이 지난 일 일 단구공원 열린광장에서 있었습니다. 기분 좋은 가을 저녁, 주옥 같은 한국 가요를 화려한 오케스트라 곡으로 만나볼 수 있었던 공연 현장을 강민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시원한 가을바람이 불어오는 구월의 어느 저녁, 원주시립도서관 앞 야외 무대 앞에 가족, 연인과 함께 온 시민들이 삼삼오오 모여 앉았습니다. 곧이어 화려한 오케스트라의 선율을 입은 대중음악이 울려 퍼집니다. 원주시립교향악단이 원주 시민의 날을 맞아 준비한 K-팝 오케스트라 공연입니다.
네, 원주 시민의 날을 기념해서 우리 원주 시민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지금까지의 케이팝들을 저희가 다 모아서 어, 메들리 형식으로 마치 오케스트라로 들을 수 있는 어, 케이팝 교향곡처럼 한번 그렇게 준비해봤습니다.
한국 가요의 시작이라 일컫는 윤심덕의 사의 찬미로 시작된 공연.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현재까지의 K-팝을 메들리로 선보입니다. 곡 중간중간 지휘자의 쉽고 재치 있는 설명이 더해져 관객들의 흥미를 끌었습니다. 아는 노래가 나오면 흥얼거리기도 하고 서로 이야기도 나누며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 공연이 이어집니다. 전 세대를 아우르는 선곡과 흥겨운 분위기로의 편곡으로 모두 어렵지 않게 음악을 들으며 나들이를 나온 듯 공연을 즐겼습니다.
분위기도 너무 좋고 가족들하고 다 동반하고 치킨도 같이 먹고 정말 너무 좋아요. 그리고 칠공팔공 우리가 들었던 음악들이 다 나오고 그래서 우리 어렸을 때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격식을 차리고 조용히 감상해야 한다는 오케스트라의 벽을 허물기 위한 원주시립교향악단의 노력이 엿보였습니다. 덕분에 오케스트라 감상이 어려웠던 아이들도 공연을 함께 즐겼습니다.
오늘 날씨도 모처럼 시원하고요. 이런 탁 트인 공간에서 클래식을 이제 케이팝과 접목해서 듣게 되니까 힐링되고 기분이 너무 좋고요.
밖에 나와서 시원하고 오케스트라도 봐서 좋아요.
원주시립교향악단에서는 앞으로도 정통 오케스트라 공연과 함께 시민들이 편하게 음악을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주제의 팝스 콘서트를 매년 이어갈 계획입니다. 더블유티비 강민지입니다.
도심 속 푸르름을 만끽할 수 있는 힐링 공간으로 많은 사람으로부터 사랑받고 있는 도시공원. 원주시는 아름답고 푸른 공원 도시 원주시를 만들기 위해 오늘도 도시공원 조성 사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원주시 무실동 중앙공원 이 구역 조성 사업이 추진됩니다. 원주시는 지난달 삼십일일 제안심사위원회의 심사 결과에 따라 한국토지주택공사를 최종 협상 대상 업체로 선정했습니다. 이번 민간중앙공원 이 구역 심사에 한국토지주택공사는 종합체육시설과 청년 커뮤니티센터, 중앙공원 일 구역과 생태통로로 연결하는 둘레숲길 등 다양한 공원시설을 제안했으며 비공원시설로 신혼부부 특화형 공동주택인 신혼희망타운 등 다세대 공동주택을 제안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일일이 되면 도시계획 일몰제 적용을 받아서 공원이 해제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민간공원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시 재정이 토지보상비에 많이 투자되다 보니까 미처 그 다 할 수 없어서 일정 부분 민간 자본을 유치하게 됐습니다.
중앙공원과 같은 원주시의 장기 미집행 도시공원은 총 서른여섯 곳, 사백이십육만 제곱미터로 이천이십 년 일몰제 시행에 맞춰 현재 총 열 곳의 공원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중앙공원 일, 이 구역과 단구공원, 단계공원 등 네 개의 공원은 공원 부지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시민 편의시설로 조성해야 하는 민간 사업으로 진행하고 있으며 원동공원과 새마음공원 등 여섯 개의 공원은 시가 자체적으로 재원을 마련하여 공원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일일자 일제히 해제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예상치 못했던 난개발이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그동안 수십 년 동안 도심지 내에 있던 도시숲, 녹색, 도, 도시에 있는 녹색 중심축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민간공원을 통해서 체계적인 개발과 공원을 보존하고자 하는 겁니다.
한편 도시공원 일몰제란 정부나 지방자치단체가 공원 설립을 위해 도시계획시설로 지정한 뒤 이십 년이 넘도록 공원 조성을 하지 않았을 경우 도시공원 지정을 해제하는 제도로 오는 이천이십 년 시행됩니다. 원주시는 지난 삼 일 민선 칠 기의 성공적인 사업 추진의 기틀을 마련하기 위해 공약사항 추진계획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보고회에서는 지난 민선 육 기 때 추진했던 중장기 사업들과 새롭게 추진할 현안 사업 여덟 개 분야 예순아홉 개 과제에 대해 살펴보고 부서별로 수립한 계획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원주시는 민선 칠 기 공약사항을 원주시청 홈페이지에 공개하고 시민의 공감대 형성과 참여를 유도하는 한편 분기별로 공약 추진 상황을 점검하는 등 공약사항들을 내실 있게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제이백사 회 원주시의회 제일 차 정례회가 지난 삼 일 개회식을 갖고 십육 일간의 의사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이번 정례회에서는 이천십칠 년 회계연도 결산 승인안과 이천십팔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 추가경정 기금 운용 계획안 등의 제안 설명을 들은 후 원주시 국공립 어린이집 사무 민간 위탁 동의안과 원주시 행정기구 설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조례안 여덟 건, 일반안 열세 건, 예산안 두 건 등 총 서른 건의 안건을 심의합니다.
원주시 홍보위원회 임시회의가 지난 사 일 열렸습니다. 이날 회의는 이천십팔 원주 다이내믹 댄싱 카니발 등 주요 현안에 대한 홍보 일정을 살펴보고 이천십팔 년 하반기 당면 활동 계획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으로 진행됐습니다. 원주시 홍보위원회는 원주시정을 홍보하고 지역 여론을 수렴하여 건의하기 위해 원주시 조례에 의거 설치됐으며 현재 서른다섯 명의 위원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원주시는 지난 사 일 인재육성기금 지원 대상자 총 스무 명에게 장학증서를 수여했습니다. 원주시는 올해 학업 성적 우수자와 특정 분야 우수자로 선발된 고등학생 다섯 명과 대학생 열 명 등 스무 명의 지원 대상자에게 각각 백만 원과 사백만 원의 학습 지원비를 지원했습니다. 원주시가 지역 주도형 청년 일자리 사업인 디딤돌 청년 창업 지원 사업에 참여할 열 명의 지역 예비 청년 창업자를 십사 일까지 모집합니다. 디딤돌 청년 창업 지원은 사업자 등록 사실이 없는 만 십팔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의 원주시 거주 예비 청년 창업자 중 육 차 산업과 제조, 기술 창업 등의 업종과 관련하여 유망사업 아이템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사업비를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원주시는 이천십팔 년 추석을 맞이하여 인터넷 쇼핑몰 원주몰에서 특판 행사를 진행합니다. 원주몰이란 원주 지역 중소기업의 우수한 제품을 시민들에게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하기 위해 원주시가 운영하고 있는 인터넷 쇼핑몰로 원주몰에서는 오는 이십 일까지 한우와 어묵, 드립커피와 꽃차 등의 선물 세트와 버섯, 가공 농축산물 등 추석맞이 제품들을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지금까지 더블유티비 원주시정방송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